성보고, 자, 2021년 10월 교육청 문제, 자, 8번 볼게요. 문제를 볼까요? 집합 X가 있어. 집합 X의 원소가 8 이하의 자연수가 될 것이고, X에서 X로의 함수 F에 대해서 임의로 하나를 택했을 때 그 선택한 함수 F가 4 이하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얘를 만족을 할 때 F1은 F5일 확률을 구하시오. 그죠? 다시 뭐뭐일 때, 뭐뭐일 때, 뭐뭐일 확률이죠. 그지? 이 부등식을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볼게. 자, 4 이하잖아. 그럼 1부터 4를 대입해 보는 거야. 그럼 얘가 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일단 n 대신에 1, 2, 3, 4를 대입해 볼게. 그럼 n이 1일 때 얼마야? 자, F1이 F2보다는 작지? 2를 대입하면, 자, 2를 대입해. 얼마니? 2를 대입하면 F3이니? F3이 2를 대입하니까 F4보다는 작다가 되겠죠? 3 대입하면 F5가 F6보다 작다가 되겠지? 4를 대입하면 F7이 F8보다 작다가 돼야 돼. 그러니까 요 네 가지를 만족을 해야 돼. 그러면 요 각각 요 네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는 거야? 아, F1과 F2에 대해서 대소가 정해진 거네. 그죠? 얘도 F3과 F4에 대해서 대소가 정해진 거야. 즉, 대소가 결정이 됐을 때는 뭘 써야 돼요? 조합이죠, 조합. 다시 대소가 결정이 된 경우에는 우리가 조합을 통해서 경우의 수를 빠르게 구한다. 조합을 통해서. 그러면 일단 조합 쓸 건데, 그 전에 앞서서 일단 얘를 만족하는 전체 일단은 확률을 구해볼게요. 봐봐요. 자, 일단 얘들아 그림 그리자. 그림 여기 지금 1, 2, 3, 4, 5, 6, 7, 8이 있고, 여기도 자, 공역 X에 대해서 1, 2, 3, 4, 5, 6, 7, 8 이렇게 있을 거야. 이렇게. 그지? X에서 X로 함수 F가 있다. F가. 그때 자, 1과 2에 대해서 대소가 정해진 거고, 3과 4에 대해서, 5랑 6에 대해서, 6과 7과 8에 대해서 이렇게 대소가 정해진 거 아니야. 이해돼요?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볼까요? 얘들아?
요 친구를 사건 A라고 두고 요 친구를 사건 B라고 둔다면 나는 뭐를 구하는 거야? 내가 구하는 확률은 조건 확률이니까, 자, P, B, B bar A죠. P, B bar A를 구하는 거고, 얘는 PA분의 P, A 교 B가 되겠네? 얘를 구하는 거죠? 그죠? PA분의 PA 교 B. 즉, 일단은 PA를 구할게. 일단 PA. PA. 자, 전체 경우의 수 얼마야? 일단 함수의 개수는, 자, 1은 몇 개 가능해? 처음에 어디로 가요? 몇 개? 8개죠. 2도 8개, 3도, 4도, 5도, 6도, 7도, 8도 다 8개죠. 그지? 그러니까 전체 지금 경우의 수가 분모가 몇이에요? 8에 8승이네. 그지? 8에 8승이 일단은 전체 함수의 개수가 된다. 이해돼? 그럼 그거 분해. 자, 분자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 분자에는 얘를 만족하는 경우의 수, 얘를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가 들어가야 돼. 그죠? 그럼 대소가 정해진 거 아니야. 그럼 지금 F1보다 F2가 커야 돼. 그럼 얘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서로 다른 8개 중에서 몇 개를 고르는 거야? 2개를 고르는 거죠. 내가 8개의 원소 중에서 2개를 고르면 알아서 대응될 거 아니야. 대소가 정해진 거니까. 이해돼? 즉, 우리가 8개 중에서 2개를 고르면 된다 이거예요. 이해돼? 근데 요 경우에 대해서도 F3과 F4 이러한 대소가 결정난 상태에서 경우의 수를 구한다면 얘도 뭐야? 8개 중에서 2개를 고르는 거죠. 얘도 또한 뭐다? 8C2가 된대. 그럼 그 다음 것도 얘도 전부 다 8C2겠죠. 그래서 결국은 8C2가 몇 개다? 8C2가 4개다. 4개. 이해돼요? 근데 여러분들 8C2가 얼마냐면, 야, 8C2를 계산해봐. 8C2를 얘를 계산하잖아요. 얘가 28이야. 28. 그죠? 8C2가 28이에요. 그럼 지금 얘를 계산한 거는 28의 4승이니까 여기 뭐가 들어간다? 28의 4제곱이 들어가서 요게 뭐다? PA다. 이래요. 요 값이, 내가 구한 요 값이 바로 PA가 되는 거야. 됐어? 일단 분모를 구한 거야. 그 다음에 자, 분자를 구할게요. 그러면 지금 얘를 만족하는 상태에서 요 케이스를 봐야 돼. 그죠? 자, 어떻게 한다고요? F1이랑 F5가 일단 같은 걸 볼 건데 중요한 거는 얘를 만족을 해야 돼. 얘를 만족하면서 이렇게 되는 확률을 내가 구해볼게. 즉 A교 B를 구할 거야. A교 B. P의 A교 B를 선생님이 구하도록 할게요. 문제가 있어. 문제가 있어. 봐봐. 무조건 F1보다 F2가 커야 돼. 그러니까 얘보다는 F2가 커야 돼. 그지? 그 다음에 F5보다는 F6이 커야 돼. 이해돼? 근데 이제 F1과 누가 F5가 같아야 되고 이런 상황이죠. 다시 잘 보세요. 뭐라고요? F1이랑 F5는 같아야 돼. 그런데 F2랑 F6은 같은지 다른지 모르잖아. 근데 만약에 얘들아 F2랑 F6이 같다면 문제가 쉬워지는 거야. 다시 만약에 문제가 F2랑 F6이 같대. 그러니까 얘네들이 같다라고 주어진다면 문제가 쉬워질 텐데 없잖아. 그죠? 그런 조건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한 거야. 근데 뭔가 문제를 풀 때 불편하다. 그러면 케이스를 어떻게 해야 돼? 나눠야 돼요. 다시 F2랑 F6이 같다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굉장히 불편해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케이스를 분류한다. 어떻게 나눠야 돼요? F2랑 F6이 다를 때. 다를 때. 여러분 죄송합니다. 뭐가 떨어져가지고. 자, F2랑 F6이 다를 때랑 같을 때 나누어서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해볼까요? 자, 첫 번째. 만약에 F2랑 F4, 6이 같대. 이런 경우야. 그지? 그럼 뭐니? 아, 결국은 자, F1이 있고 F1 equal F5잖아. 그죠? 근데 지금 F1보다 F2가 커야 되는데 F2가 F6이잖아. 이런 거죠, 관계가. 이해돼요? 다시 F1이 F5야. 근데 F1보다 F2가 커. 근데 F2가 F6일 때 얘를 보는 거 아니야, 얘를. 그죠? 결국은 얘를 만족하는 일단은 경우의 수를 찾아야 돼. 이해돼요? 그럼 뭐야? 이렇게 묶어서 본다면 얘 이런 상태를 만족하는 우리가 경우를 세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서로 다른 8개 중에서 몇 개를 2개를 뽑으면 되죠. 이해돼? 따라서 서로 다른 8개 중에서 2개를 뽑는다라는 거야. 이렇게.
그치? 그럼 나중에 또 누구를 결정해야 돼? 나중에 F3이랑 F4도 결정을 해야 되고, 이게 뭐야? 8C2겠죠. 그 다음에 F7이랑 F8 얘도 결정해야 돼. 얘도 8C2일 거 아니야. 얘도 8C2, 8C2. 그래서 결국 뭐야? 아, 8C2를 이렇게 세 개를 곱해준 게 된다. 이해돼요? 근데 8C2가 얼마였어요? 8C2가 28이야? 결국은 28에 몇 승이다? 3승이 된다. 28에 3승. 즉, F2랑 F6이 같은 케이스에 대해서는 이렇게 28승에 3승이 나온다. 이해되죠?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에는 다른 경우야. 다른 경우. F2랑 F6이 다른 경우를 받을 거 아니야. 다른 경우. 그지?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야? 일단 기본적으로 F1이랑 F5는 같아요. 같아. 응? 그런데 F1보다 F2가 큰데 일단은 지금 F2랑 F6이 다르기 때문에 대소가 이런 경우랑 또는 F1이 F5가 될 것인데 대소가 자 F2가 아니라 F6이 일단은 그 다음이고 그 다음에 F2가 제일 클 때 이렇게 되겠네. 이해돼요? 아, F1보다 F2가 큰데 F2보다 F6이 클 때. 이해돼? 그 다음에 F1보다 F6이 크고 그 다음에 F2가 클 때. 이런 식으로 케이스를 나눠야 돼. 왜냐면 F2랑 F6은 달라. 다른데 누가 큰지 모르잖아. 누가 큰지 모르기 때문에 한 번 더 여기에서 케이스를 분류해줘야 되는 겁니다. 이해돼요? 그럼 지금 봐봐. 이거 한 덩어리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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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세 개에 대해서 대소가 정해진 거죠? 그럼 8C 얼마야? 8C 3이겠죠. 얘도 얼마야? 8C 3이겠죠. 아, 이렇게 되는 경우를 결정하는 경우가 8C3, 얘도 8C3이죠. 결국은 8C3을 해주고 이게 두 개니까 곱하기 2를 해주면 되고, 그리고 나서 누구를 결정을 해야 돼? F3, F4는 8C2였잖아. 그 다음에 F7, F8도 정하는 경우가 8C2였잖아. 그래서 여기다 뭘 해줘야 돼요? 8C2 곱하기 8C2를 해줘야 돼요. 됐어요? 그러면 이것들을 다 계산을 해주면 얘는 자 112 곱하기 8C2가 28이죠. 28. 그죠? 그럼 28에 몇 승이야? 제곱이야. 그래서 28의 제곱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돼? 그럼 내가 P, A 교 B를 구한다면 얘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일단 전체는 8의 8승이죠. 8의 8승 분의 요 경우를 분자에 쓰면은 28의 3승이고, 그리고 얘는 얼마예요? 요 경우에 대해서는 자 112 곱하기 얼마야? 28의 제곱이다. 요게 얼마다? 요게 지금 P A교 B가 되는 거야. 이해돼? 그럼 결국은 나는 지금 요 친구랑 요 친구랑 요 친구랑 요 친구를 어떻게 하면 돼요? 공식에 집어넣으면 답이에요. 그죠? 공식에 대입할게. 자, 일단은 분모 얼마예요? 분모. 여기서 분모가 8의 8승 분의 28의 4승이 되고 그거 분의 여기서 얼마예요? 자, 8의 8승 분의 28의 3승 더하기 112 곱하기 28의 제곱이다. 이거 계산하면 이거 답이 나옵니다. 그죠? 자, 이거 계산을 해주세요. 그러면 정답이 얘는 28분의 5. 요게 답이에요. 자, 좀 어려웠죠? 다시 보자. 어떻게 했어, 우리? 일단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한다면 자, 8의 8승이죠. 8의 8승 분의 얘를 만족하는 경우의 수는 뭐였어? 각각에 대해서 대소가 정해진 거니까 8개 중에서 2개 뽑는 거야. 그죠? 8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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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C. 그래서 8C가 4개죠. 근데 8C가 28이야. 결국은 아, 분자가 28의 4승이다. 그지? 8의 8승 분의 28의 4제곱. 요게 일단 PA다. 문제는 조건부 확률이기 때문에 얘가 사건 A가 되고 얘가 사건 B일 때 PA교 B를 분자에 집어넣어야 돼. 그지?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일단 F1과 F5가 같다라는 전제하에 갈 건데, 근데 F2랑 F6이 같은지 다른지를 몰라. 그러니까 얘를 챙겨야 돼. 아, 결국은 F1과 F6이 같을 때랑 그 다음에 F2와 F6이 다를 때 얘를 케이스를 분리해야 돼. 그지? 그래서 F2랑 F6이 같아. 같대. 그럼 뭐야? F1 equal F5. 얘는 F2 equal F6인데. 그럼 뭐야? 요 덩어리에 대해서 대소가 결정된 거니까 이런 경우는 8개 중에서 2개를 뽑는 거죠. 그래서 8C2가 들어가고 나머지 얘네들에 대해서도 8C, 8C니까 8C가 몇 개야? 3개 아니야. 그래서 28의 3승이다. 그지? 근데 F2랑 F6이 다른 경우 있어. 다른 경우. 그지? 그럼 케이스를 또 나눠야 돼. 두 개로 이렇게. 그지? F2보다 F6이 클 때. 이 경우. 아니면 F6보다 F2가 클 때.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야 돼요. 이렇게. 이해돼? 그럼 이게 덩어리를 만들어주면 지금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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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소가 정해진 거니까 8C 얼마야? 3이죠. 8C 3. 근데 두 개니까 곱하기 1 해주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얼마야? 8C2, 8C2겠죠. 그죠? 너랑 너에 대해서. 돼요? 그래서 8C3으로 일단은 한 가지를 케이스를 내가 이제 계산해주고 곱하기 2를 해주고 그 다음에 곱해주고. 이해돼?
그럼 얘네들을 내가 구한 거니까 PA 교 B는 전체 경우의 수 8의 8의 8승 분의 2개 더한 거. 이게 지금 PA 교 B인 거야. 이해돼? 그래서 요 공식에 집어넣은 거죠. PA랑 PA 교 B를 구해서 우리가 이제 공식에 집어넣은 게 정답이다. 근데 이 문제는 교육청 문제가 좀 어려웠습니다. 네, 복습을 잘 해주시고 됐습니다.